힘들지. 아, 나이 무슨 누나 친구들은 다 그렇게 기가 세? 내 친구들만 그런가? 어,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면접 볼 때보다 질문을 더 많이 받았던 것 같아. 어, 엄청. 진짜 엄청. 아, 그래도 누나랑, 우리 누나랑 친하니까 누나 부모님은 어쩌다 한 번씩 뵈도 막 이렇게 어려운 것 같지 않았는데 누나 친구들이 더 어려운 것 같은데? 그게 오늘 착한 거였다고? 말도 안 돼. 어떻게 관계를 유지하지 그러면? 그보다 더 심하다고? 아, 상상이 안 가는데. 나 근데 누나도 좀 의외이긴 했어. 그래도 뭐, 뭐 남친이다 이건가? 그러니까 잘생긴 연하 남친이었잖아? 그때는? 그래서 좀 그런가? 아, 이 누나가 평소엔 좀 그래도 또 뭐 남친 대할 때는 다르긴 하구나. 뭐 이거 좀 느꼈던 것 같아. 고맙긴. 누난 어땠어? 나 오늘 남친 역할 좀 잘했어? 어때? 이런 남친. 친구들이 다 하나같이 그 얘기하더라. 네가 웬일로 연하를 만났냐고. 아, 근데 그러면서도 그 얘기 하던데. 야, 연하 만날만 하다. 그러던데. 그 누나 생각은 어땠어?
여친 생기면? 글쎄, 그 누나니까 내가 그만큼 했지. 다른 애였으면 내가 그만큼 했을까? 잘 모르겠는데. 그렇겐 못했을 것 같아. 나 나름 오늘 신경 되게 많이 쓴 거야. 진짜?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라고? 사람이 최선을 다하면 그 정도는 하게 되더라. 나 맨날 말했잖아, 누나한테도. 누나 왜 연하 싫어요? 뭔 얘기하면 난 아닌데. 난 좀 다를 건데. 난 그 얘기 항상 했잖아. 뭔가 그거를 오늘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좀 좋았던 것 같아. 그리고, 음? 이게, 어? 이게 좀 먹어주고 가잖아. 어디 내놔도 안 부끄럽잖아, 이 정도면. 너무 어려 보이지도 않아서 누나랑 별로 차이도 안 나 보이고. 어쩌면 내가 더 많아 보이기도 하고. 진짜 오늘 최선 다했어. 아, 오늘이구나. 맞네. 좀 있으면 끝나네. 아쉬워서. 난 좋았는데. 언제 또 누나가 나한테 막 팔짱 끼고 그러겠어. 평소 누나가 나 대하는 말투랑 완전 다르던데. 재미가 아니라 그냥 좋았어.
누나 친구들은 되게 기빨리고 그랬는데 그 상황조차 진짜 같고 좋았어. 되게 꿈꾸는 것 같았어. 한편으론. 난 진심으로 했으니까 뭐 누나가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했는진 모르겠지만 적어도 내가 그 시간에 누나 남자친구로 있었을 때는 난 진심으로 했으니까 되게 진짜 같아 보이지 않았을까? 그 얘기 들었을 때 어땠는데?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다는 얘기 들었을 때. 뭐 무섭기도 했거든. 아이 뭐 동네에 누나 이름 대면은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는데 무서운 누나였지. 내가 막 그런 변태는 아니거든, 근데. 변태도 아니고 막 뭐 특이 성향 이런 거 있는 것도 아닌데 왠진 모르겠지만 난 그런 누나가 되게 좋았다. 마지막으로 교복 입고 벗은 지 얼만큼이야? 진짜 오래 지났는데도 난 아직도 한 번씩 그럴 때 생각도 해. 누나가 이땐 이랬고 저땐 저랬고 또 지금은 이렇네. 내가 처음에 누나한테 콩깍지가 씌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안 벗겨져서 그런진 모르겠는데 그냥 한 말 아니야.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다. 그러니까 난 오늘 되게 오래된 꿈을 이뤘던 것 같기도 하고. 음, 그 순간에 얘 왜 이렇게 연기 잘하지 이런 생각도 잘 심어줬던 것 같은데? 처음 듣는 것 같은 표정이다. 되게. 누나 그렇게 눈치 없는 사람이었어? 낯설다고? 진짜 눈치 없네. 누나 내가 진짜 소름 돋는 사실 알려줄까? 내가 지금 한 얘기 이거 우리 누나도 안다. 지금 집에서 배꼽 잡고 웃고 있을걸? 몰랐지. 진짜 한 번도 얘기 안 했나 보네, 우리 누나가. 오늘 처음 듣는 얘기가 참 많나 봐. 뭐가 더 충격이야? 내가 누나를 좋아했다는 거. 그거를 우리 누나가 알았다는 거. 어떤 게? 어떤 게 더 충격이야?
아니, 아 뭐 그러면서 너 오늘 나한테 진짜 고맙다며. 아, 뭐 그러면서 동생 하고 싶은 거 한 번 시켜주고 그러면 좋지. 근데 말할 용기는 없었어. 나한텐 되게 편하면서도 항상 어려웠던 존재였으니까. 제대로 꿈꿔본 적도 없고. 뭐 내가 그럴 때부터 누나를 좋아했다고 해도 암만 학생이었어도 그땐 진짜 누난 무서운 사람이 맞았고 나이 들면서 그런 게 없어지고 좀 편해지긴 했지만 별로 티 안 났겠지. 내가 내색도 안 했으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뭐 겉으론 막 드세 보이고 세 보여도 이런 말하면 감당 못할 것 같아서 누나도 나도 티를 안 냈는데 저번 주인가 저번 주인가 누나가 나한테 그 부탁했을 때부터 아, 난 진짜 잠도 못 잤다. 심장이 너무 나대가지고 어쩌지? 꿈인가? 생신가 하면서. 그냥 그때는 그것만 좋았어. 적어도 오늘 반나절은 내가 누나 남자친구였으니까 내가 그런 걸 해볼 수가 있구나 하면서. 어떻게 말해? 우리 누나가 얼마나 겁줬는데 너 그 얘기하면은 얘 평생도 안 본다? 이러면서 얼마나 겁줬는데 너 괜히 내 친구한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나도 말 안 할 테니까. 그러면서. 근데 오늘은 진짜 욕심나더라. 그래서 그동안 얘기 못한 거 다 쏟아내는 거야. 이기적인 걸 수도 있는데 몰라, 난 잘 참고 살았어. 근데 오늘 내가 누나 남자친구 역할 해보면서 잘 참고 있던 거를. 따지고 보면 누나가 터트린 거지. 너무 좋더라. 같이 있는 내내 꿈꾸는 것처럼. 오늘까지 남자친구인데. 아, 몇 분 뒤면 끝나네. 그래서 물어보려고 서론이 길었는데. 다 컸어. 군대도 갔다 오고 취업해서 일도 잘하고. 어른이지. 이젠 더 이상 애로 볼 명목도 없는걸. 그러니까 이제 나도 어른으로 봐줘. 남자친구인 척 말고 진짜 남자친구 한번 시켜줘. 그게 내가 누나랑 남친척 놀이하고 있을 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었어. 소원 들어준댔잖아. 그때 소원은 그건데. 하, 야, 나 진짜 떨고 있는 거 안 보이냐? 얼마나 더 어필을 해. 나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심장 터질 것 같은 거 부여잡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아, 아니, 손 진짜 후련하다. 진짜 후련하다. 와, 처음 느껴봐, 이런 기분. 난 평생 누나한테 이 얘기 못할 줄 알았는데. <laughs> 뭘, 뭘 봐, 뭘 더 봐. 눈 그렇게 똑바로 마주치지 마. 미칠 것 같으니까. 얼만큼 어른인지? 그걸 뭐 이렇게 밖에서 확인하려고 그래.
여기서 확인 못하는데. 안 시켜주면? 음, 좋지네. 아, 거기까지는 생각 안 해봤는데. 안 시켜준다라는 가정이 없었어. 교복 입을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군대, 회사를 갈 때까지 그 오랜 시간 동안 속으로만 좋아해봤지 말로 뱉는 걸 생각해본 적도 없었던 난데 뱉을 용기가 오늘 생겼어. 그래서 오늘 뱉은 거고. 누나 같은 성격에 고민도 많이 하겠지만 좀 이기적으로 하고 싶은데 나는 안 시켜준다고 못 봐? 난 계속 보고 싶어. 그렇게 계속 뱉고 싶어. 계속 어필도 하고 싶고. 근데 나도 오늘 들은 거 있다. 그동안 그렇게 쓰레기만 만났다며. 어? 남자 보는 눈이 그렇게 없다며. 덕분에 내가 오늘 칭찬을 좀 듣긴 했어. 객관적으로 보면 괜찮은 것 같은데. 안 그런가? 아니 뭐 누나 친구들이 산 증인이더만. 거기서 더 용기를 얻긴 했나? 억울하지 않아? 그리고 우리 누나는 평생 누나한테 얘기 안 해줬던데 절대 이런 일이 없을 것 같을 줄 알 텐데 지금은 집에서 혼자 웃겨 죽고 있을 텐데. 가지고 놀래켜줘. 남자친구인 척이 아니라 진짜 남자친구라고. 자신감? 자신감? 없어. 다른 데선 자신감 뿜뿜인데 누나한텐 없거든. 근데 그냥 이만큼 쌓였어. 이만큼 쌓여서 오늘 그게 터진 거고, 그리고 한번 터트리니까 다 쏟아져 나오는 거고. 하는 거 봐서 적어도 누나가 아는 그런 남자일 거야. 그러니까 좀 봐줘봐. 적어도 오늘 누나 친구들한테 들었던, 어, 여태 만났던 뭐 그런 쓰레기? 그런 애는 안 될 거니까. 잘 지켜봐줘봐. 그게 내 소원이야. 들어줄 거지?